안녕하세요. 부동싼TV의 호부장입니다. 오늘 현장은요, 완전 더블 역세권, 초역세권을 갖고 있는, 그리고 14층 건물에 39세대, 여기 주차장 나와 있는데 신축 현장 왔는데 보시다시피 주차장이 엄청 넓습니다. 널널하기도 하고 한 칸당 자리도 좋고요. 여기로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주차하는 라인이니까요. 오늘 세대 보시고 위에 진짜 집도 너무 이쁘게 꾸며져 있어서 얼른 와봤거든요. 그리고 가장 저렴한 실입이 싼 데가 딱 한 세대 남았다고 하니까 얼른 올라가서 구경하시죠. 안녕하세요. 부동싼TV의 호부장입니다. 자, 오늘 신축 현장 와봤는데요. 지금 아주 아주 남향에, 정남향에 해가 거실을 다 잡아먹고 여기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이 건물 한 개동 14층까지 있고 총 39세대, 그리고 주차도 널널하고요. 넉넉하고 요런 이제 정말 이쁘고 좀 대형 평수에 한 30평형 나오거든요. 요런 평수 이쁜 집 저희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그리고 중요한 거 간석 오거리역에서 걸어서 3분입니다. 바로 초역세권에 위치해 있는 여기 주거단지 형성돼 있고 바로 옆에 있고, 그리고 동암역도 마찬가지로 바로 저쪽에 있습니다. 더블 역세권이죠. 그러니까 간석 오거리가 바로 이제 앞이기 때문에 동암역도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는 현장에 와봤습니다. 일단 보시는 것처럼 채광이 아주 good입니다. 채광이 아주 good이고 이제 구성을 보여드릴 건데, 거기서 쫙 돌아서 나오면 일단 위에는 시스템 에어컨 삼성 거 있고요. 옆에 공기청정기, 공기순환기까지 달려 있습니다. 이쪽 아트월에 월 패드 설치되어 있고 온도 제어 조절기 당연히 있고요. 일체형 주방 거실을 쓰고 있는데 딱 봐도 고급스럽죠. 이쁘고, 아 정말 집 같다. 딱 왔는데 너무 이쁩니다. 그리고 여기 분리를 이렇게 해놨어요. 여기를 왜 분리했냐? 여기는 이제 대리석 바닥을 깔아가지고 주방에서는 사실 이제 요리도 하고 뭐 이제 기름도 있을 거고 그런 거 이제 튀고, 여기는 청소가 용이하게끔 이 대리석 바닥을 깔아 놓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 튀더라도 닦으면 금방 잘 지워질 수 있습니다. 자, 디귿자형 주방이고요. 아일랜드 식탁 자체가 엄청 넓습니다. 넓고 좋아요. 이렇게 되어 있고 이미 다 여기 DP를 해놨는데 물론 전시상품입니다. 전자레인지장, 밥솥장 이렇게 다 짜놨습니다. 이쁘게. 그리고 이쪽에는 하이라이트 인덕션을 사용해 놨고요. 여기 상부장, 하부장. 인테리어 자체가 조금 고급스러운 풍으로 우드톤으로 해놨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수도 이렇게 수도까지 다 해놨고, 여기 냉장고 장을 이렇게 싹, 그냥 동선 자체가 너무 좋아요. 이렇게 가서 이렇게 오는 동선으로 주방이 좀 넓기도 하고 깔끔하고 이쁘게 인테리어를 해놨습니다. 자, 이쪽 안방부터 볼까요? 여기. 여기 또 공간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공간이 지금 여기서부터 이렇게 깎아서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지금 욕실까지. 근데 요 공간에 지금 요 수납장을 했는데 요거 말고 그냥 아예 그냥 장을 짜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차라리 해두면 저 위에까지 깔끔하게 여기 수납 공간으로도 쓸 수도 있고 오히려 더 인테리어 상으로도 더 깔끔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것도 해달라고요? 잠시만요. <laughs> 그거 알겠습니다. 일단은 <laughs> 요거 얘기 나중에 하시자고요. 자, 안방에 오시면요. 안방도 사이즈 자체도 크고, 여기 오니까 지금 느껴지는 게 층고가 높아요. 엄청. 네, 층고 자체가 지금 엄청 높고, 제 키 항상 이제 설명드리는 거, 제 키 기준에 제가 까치발을 들었는데 안 단다. 그러면 2m 3, 40은 되는 겁니다. 네, 꽤 높은 거예요, 정말로. 그래서 여기도 이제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달려 있고, 이 창문 대형 창이 있는데 닫아놨음에도 이거 지금 여기 다 이제 시트지 붙여놨거든요. 해가 많이 안 들어오게. 이걸 여는 순간 해가 쫙 들어옵니다. 그냥. 이게 남향의 채광입니다. 엄청나죠? 자, 여기 DP 상품으로 이렇게 장을 해놨는데 요거 말고, 네, 요거 말고 그냥 여기도도 마찬가지로 수납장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깔끔하게 쓰겠다 그러면 요거 없어도 이만큼의 공간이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안방 욕실 들어가 보시면 이제 수납장이 있고 거울 있고 세면대 띄움 시공 되어 있고 샤워 부스까지 다 달려 있긴 해요. 자, 그리고 변기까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요쪽에 자, 메인 욕실부터 볼까요? 아니면 이따가? 어떻게 할까요? 이따가 볼게요. 어차피 전실도 가야 되니까 이쪽에 오셔가지고 중간방 보여드릴게요. 중간방. 여기 좋은 점 있어요. 또 뭐냐, 지금 이렇게 중간방 딱 이렇게 왔는데 이쪽에 대형창이 있죠. 여기 이제 베란다 다용도실 공간이 있는 거예요. 다용도실 공간이 있는데, 자, 여기 짠, 이쪽에 오시면 다용도실 이 베란다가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양쪽입니다. 양쪽으로 돼 있어요. 자, 여기도 수도 다 설치가 되어 있고 저쪽에는 이제 보일러실이겠죠. 자, 지금 쭉 요렇게 옆방으로 저번 영상에서도 한번 설명드렸을 거예요. 뭘 드렸냐? 안방이랑 이 중간방들이랑 분리해 놓는 게 좋다. 네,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어요. 아이들은 아이들 공간, 아니면 또 서재는 서재 공간, 독서 공간, 뭐 아니면 이제 컴퓨터 방, 이런 식으로 나눠 놓는 게, 침실 공간이랑 나눠 놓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꾸며놨는데 여기도 다용도실이 존재합니다. 다용도실이 작지 않아요. 양쪽 다.
그러니까 일반 아파트의 구조를 갖고 있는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자, 널찍널찍하죠. 아, 근데 진짜 뭐 층고도 층고지만 이런 등도 되게 많이 신경을 썼고, 이렇게 저기 LED 등이 은은하게 또 위쪽으로 다 깔려 있고, 이런 전등 자체도 좀 싸구려 쓰지 않은 느낌이에요. 저기 이제 식탁등도 그렇고 그냥 좀 더 고급스러운 풍을 느끼게 해서 하는 인테리어를 구성해 놓은 것 같고, 자, 중요한 거 여기 학세권도 다 돼 있고요. 학세권도 다 돼 있고, 아, 이거 한 군데 죄송해요. 한 군데 설명을 안 드렸구나. <laughs> 두 군데. 자, 여기 메인 욕실. 자꾸 이제 정신이 없습니다. 자, 이쪽 메인 욕실 왔는데 크기가 엄청 크죠. 예, 쭉 들어와야 됩니다. 쭉 들어와서 파티션 설치돼 있어. 해바라기 부스, 샤워 부스, 요거 이제까지 수납 공간까지 다 해놨고, 띄움 시공돼 있는 세면기 여기 또 여기다가 요거 젠다이요? 젠다이 선반이래요. 네, <laughs> 제가 처음 알았습니다. 젠다이 선반 설치해놨고, 자, 여기도 수납장까지 다 해놨습니다. 자, 젠다이 선반이라는 거 이거 제가 좀 처음 이름은 처음 들었지만 요게 입구 없구가 되게 커요. 입구 없고 없는 곳이 되게 많은 제가 현장들을 봤는데 있으니까 조금 더 위에 뭐 수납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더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들이 생기는 거예요. 자주 쓰는 것들은 여기다 놓잖아요. 그래서 이 젠다이 선반을 해놓은 것 자체가 좀 더 센스 있는 구성이라고 보여집니다. 이 중문도 그냥 일반 중문이 아니라 여기다 흰색 테두리를 이렇게 해놨어요. 이것도 이쁘장하게 해놨습니다. 자, 여기 이제 전실 나왔는데요. 전실에 하나, 둘, 세 개 전신 거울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 이쪽에 띄움 시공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일괄소등인데 여기 나와서 요거 보여드릴게요. 2호건가요? 맞네. 자, 열리나? 자, 이쪽이 히든 공간입니다. 히든 공간이고요. 여기 보시면 이거 창고가 호수별로 하나씩 드려요. 이 개인 창고를 하나씩 드리기 때문에 뭐 나는 정말 뭐 베란다에 원래 이런 데다가 놓잖아요. 여기는 좋은 점은 베란다가 양쪽 베란다가 있음에도 다용도실이 있는데 추가로 개인 창고까지 주는 거예요. 각 호수마다. 그러니까 개인 창고를 저게 사실 그냥 뭐 예를 들어 안 쓰는 공간으로 그냥 둬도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 각 세대한테 저걸 줬다는 건 그만큼 신경을 썼다는 거예요. 왜냐면 아니 안 그래도 요즘 이제 신축 현장들 뭐 베란다 하나짜리도 많고 그런데 여기는 두 개야. 두 개인데도 저걸 줬어.
정말 그러니까 조금 더 배려를 하는 거죠. 이 건축주 입장에서 너네 살 때, 고객들 살 때 조금 더 편하게, 좀 많은 짐이, 요즘에 또 짐들도 많고 막 이러니까 좀 안 쓰는 물건들은 저기다 놓고, 또 이제 자주 조금이라도 쓰는 물건들은 여기다 놓고 이렇게 쓰시라고 공간들을, 이 수납 공간들 늘 말씀드리지만 수납 공간이 많다는 건 정말 이제 내가 쓰고 어떤 짐이든 놓고 쓸 수 있다는 거, 그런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여기 12층이긴 하지만 뭐 view도 좋고 채광도 너무 좋고, 그래서 이 남향의 가장 좋은 점 알고 계시죠? 보일러를 안 틀어도 이 겨울에도 불구하고 보일러를 안 틀었지만 따뜻합니다. 예. 저희 집도 남향이라 진짜 해가 이렇게 <laughs> 들어오고 있으면 사실 베란다 나가 있으면 더워요. 덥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점이 좋기 때문에 남향을 또 많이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쵸? 지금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 여기 간석 오거리에 도보 3분 위치해 있고 동암역까지 더블 역세권으로 품고 있으며 학세권도 좋습니다. 바로 초등학교, 뭐 작은 공원 다 있고요. 조금만 더 올라가면 시장까지 다 갖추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서 뭐 여기가 대로변이다, 그것도 아니에요. 대로변도 아닌 살짝 살짝 대로변 옆에 있는 이 현장이기 때문에 시끄럽지도 않고 아주 좋습니다. 그 주차 자체도 널널하게, 지금 저희도 주차하고 올라왔는데 널널하게 될 수 있으니까요. 정말 좋은 현장 오셔가지고 얼른 문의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전화번호 나가죠. 전화번호, 카톡, 문자 언제든지 주시고, 또 말씀드리는 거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